안녕하세요. 오늘은 영아의 시각 발달을 지원하는 효과적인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의 작은 아이들은 태어날 때부터 시각적 세계를 탐색하기 시작합니다. 영아의 시각 발달을 돕기 위한 첫 번째 팁은 대비가 높은 시각적 자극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초기에는 검정과 흰색과 같이 대비가 높은 색상이 효과적이에요. 이는 영아가 시각적 인식을 키우는 데 도움을 줍니다. 생후 세 개월이 되면 영아는 빨강, 초록과 같은 밝은 색상을 구별하기 시작합니다. 이 시기에 다양한 색상의 장난감을 소개해보세요. 특히 색상 구별 능력이 완전히 발달되기 전에도 높은 대비를 가진 배경과 함께 밝은 색상의 장난감을 사용하면 시각적 자극을 효과적으로 제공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영아는 부모님의 얼굴을 관찰하는 것을 매우 좋아합니다. 이는 시각적 인식뿐만 아니라 사회적 발달에도 중요한 역할을 해요. 눈을 마주치며 소통하는 것은 영아의 시각적 주의력과 사회적 인지 발달을 촉진합니다. 마지막으로 아이의 수면 주기를 존중하는 것이 중요해요. 아이가 깨어있고 활동적인 시간에 시각적 자극을 제공하세요. 과도한 자극은 피하고 영아의 반응을 주의 깊게 관찰하며 자극을 조절하세요. 오늘 공유한 정보는 에프니생의 연구를 바탕으로 했으며 아치브 드 페디아트리 저널에 이천육 년에 게재되었습니다. 영아의 시각 발달을 지원하는 이러한 방법들은 부모님과 보호자분들께 유용한 지침이 될 것입니다. 영아의 시각 발달을 촉진시키는 것은 그들의 전반적인 성장과 발달에 큰 도움을 줍니다. 더 많은 정보와 팁을 원하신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가족과 함께 놀이와 함께 씨앗발달센터.